식사 준비를 위해 부엌으로 향한 그녀. 기인 같은 그녀의 건강법을 보니 식습관도 궁금해지는데요. 어허, 오늘의 메뉴는 연어 스테이크인가 보네요. 그런데 면역인 유지나 씨의 식습관이라 하기엔 뭔가 좀 평범하게 느껴지는데요.
제가 연어랑 특별하게 먹는 음식이 좀 따로 있는데요.
그럼 그렇죠. 뭔가 더 있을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이건 간?
비타민에는 디 투와 디 쓰리가 있는데 버섯 같은 식물성 비타민 디 투보다 동물성 비타민인 디 쓰리가 활성형이기 때문에 몸에서 전환이 잘 된다고 해서 연어, 그 돼지간 같은 그 동물성 비타민을 챙겨 먹는 편이에요.
역시 식단도 예사롭지 않죠? 노릇노릇 잘 구워진 연어와 비타민D가 풍부한 간까지 면역인표 건강한 밥상 인증입니다. 본격적으로 식사를 시작하는데요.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연어 스테이크 한 입. 이번엔 분식집에 온 고등학생처럼 돼지간도 한 입. 뭔가 오묘한 조합이긴 하지만 면역력을 지키기 위한 그녀만의 최고의 식단이라고 하네요. 그렇게 배부르게 식사를 마친 그녀.
음, 까먹을 뻔했네.
면역력을 챙기기 위해 하루에 한 번 꼭 챙기는 식습관이 있다는데요. 특별한 것은 마지막에 공개하는 법. 마지막까지 꼭꼭 숨겨놓은 그녀의 비결이 궁금합니다.
아, 이건 비타민 D 보충제인데요. 아까 제가 비타민 D가 들어있는 음식을 차려 먹기는 했지만 사실 음식으로 비타민을 충족시키기는 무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면역력과 제 전신 건강을 위해 이걸 챙겨 먹고 있습니다.
비타민 D는 면역세포를 늘리는 데 도움을 줘 일명 방패 비타민이라고도 불리는데요.
비타민 D를 먹고 난 뒤로는 어, 일상의 활력이 넘치고 감기 같은 것도 전혀 안 걸리고 그리고 면역이 높아지다 보니까 살도 저절로 빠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던데요.